안녕하세요. 최신특허TV의 김준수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유리기판 관련해서 유리관통 전극이라고 불리는 TGV 기술과 관련해가지고 LPKF랑 켐트로닉스 관련된 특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강혜령 기자님께서 쓰신 요 기사를 참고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반도체 유리기판에 대해서 기자님 이렇게 설명해 주신 게 있는데, 기존에 우리 그 interposer 기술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패키징에서 반도체 칩과 기판 사이에 재배선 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이런 interposer가 배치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interposer가 유기 interposer가 있고 실리콘 interposer가 있는데, 유기 interposer 같은 경우에는 고온에서 휨 현상이 발생하고 표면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대면적화와 이제 미세회로를 새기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거고, 실리콘 interposer는 그 미세회로를 새기는 거에 굉장히 유리하긴 한데 여기에 들어가는 공정들이 다 정공정 공정이기 때문에 너무 비싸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례로 실리콘 interposer 같은 경우에는 애플의 M1 울트라 칩에 적용이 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칩과 밑에 PCB 사이에 여기 interposer 들어가서 그 배선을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래서 실리콘 interposer 같은 경우에는 TSV, 그러니까 실리콘을 뚫어가지고 전극을 만드는 TSV가 구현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정교한 배선이 가능하지만 그다음 비싼 것이 단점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리콘이 비싸고 유기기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대면적화와 미세화에 어렵기 때문에 대체하는 소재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유리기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표면 거칠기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표면 거칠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미세회로를 구현하는 데 유리하다고 하는데, 실리콘과 유리기판은 이렇게 낮죠. 그에 반해서 유기기판은 좀 높은 게 있고, 그다음에 높은 온도에서 휨 현상이 없어야 되는데 그에 따라서 열팽창 계수를 보면은 유리기판과 이제 실리콘 기판 모두 좀 작은 열팽창 계수를 갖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단한 정도를 얘기하는 역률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기판 같은 경우에는 매우 단단해서 이걸 뚫는데, 그러니까 전극을 형성시킨 거에 많은 비용이 들지만 그에 반해서 유리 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 단단함이 좀 적어서 이걸로 인해서 공정 비용이 하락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AMD와 인텔도 유리기판을 도입하려고 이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지금 유리기판을 개발하기 위한 노력이 주요한 반도체 업체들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LPKF랑 켐트로닉스와 유리기판 동맹을 맺어서 핵심 공정인 TGV 식각 장비를 개발하려고 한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TGV라고 하면은 이제 유리관통전극 이라는 건데, 이걸 위한 그 개발에 착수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고, 그래서 LPKF라고 하는 회사는 이제 독일에 있는 회사인데 한국에도 지사가 있고요. 여튼간에 2020년 후반부터 유리기판 양산에 적용하려고 하는 인텔과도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회사고, 그다음에 켐트로닉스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장비 납품하는 회사죠. 근데 이제 식각 공정, 유리를 식각하는 공정에 두각을 나타냈던 회사였고, 원래부터 그에 따라 삼성전기 측에서 켐트로닉스 본사를 찾아가가지고 유리기판에 켐트로닉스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지 이렇게 봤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LPKF랑 켐트로닉스 특허를 볼 건데요. 먼저 LPKF 특허를 보면은 우리나라에 확실히 그 사업을 적극적으로 영위하고 있다는 게 보여지는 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71건 정도의 특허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LPKF가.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하나를 보면은 요거는 이제 24년도 2월에 등록이 된 특허인데요. 유리기판 내에 마이크로 조직을 제조하는 방법과 관련된 가지고 이 유리기판을 뚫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전극을 형성시키기 위한 그러한 공정과 관련된 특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기술이 LPKF에서 LIDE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러한 장비와 관련된 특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laser induced deep etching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레이저로 유리를 etching하는 그러한 기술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단순하게 이 특허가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건데, 이거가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여기 보시면 capping층이라는 거가 있어요. Capping층. 이 capping층이 여기 6번 요걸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한쪽을 먼저 뚫고 그 다음 쪽을 뚫었을 때 요 capping층을 이렇게 마련함으로써 반대편의 영역에 있는 이 면을 이제 보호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 양쪽을 뚫다가 한쪽에 먼저 이 capping층을 형성시켜 가지고 그다음에 이쪽을 계속 뚫어 나가면은 이 도사처럼 이게 완전히 뚫릴 수 있게끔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etching resist, 그러니까 etching을 방지하는 요 층을 이렇게 형성시켜서 하는 공정을 이렇게 공법으로 등록을 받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그 LPKF에서 나온 또 다른 특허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capping층을 쓰지 않겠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레이저를 이렇게 각각의 레이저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거고, 지금 요거를 이렇게 뚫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걸 전체를 뚫기 위해서 레이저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하나 나가는 거죠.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뚫다 보니까 점점점 뚫어서 여기까지 뚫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아까는 이쪽에서 뚫고 이쪽에서 뚫고 해서 이렇게 합쳐지는 거였는데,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뚫어가지고 일정하게 이렇게만 뚫겠다라는 거예요. 일정하게 한 방향으로만 뚫겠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은 etching resist와 같은 커버가 없는 단면 recess가 도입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런 그 capping층을 없이 뚫을 수 있는 그런 방법과 관련해서 이렇게 특허를 내놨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LPKF에서 유리기판을 뚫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특허를 내놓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20년도에 등록이 된 특허가 있는데 이제 이게 기판의 오목부를 형성하는 방법이다라고 해가지고 기판의 오목부를 이제 형성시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인데 그 기판이 이제 유리기판일 수도 있고 메탈 기판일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판을 뚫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특허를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아까 켐트로닉스가 유리기판의 식각 공정에서 되게 두각을 나타낸다고 기사에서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런 식각과 관련된 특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이 기판상에 필름을 이렇게 형성시키는 거가 특징인 특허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단순하게 필름을 이렇게 형성시켜서 여기를 이렇게 뚫는다라는 거에 더해서 그 두 가지의 필름을 이렇게 형성시켰어요. 120번, 130번이 있죠. 그러니까 120번 필름을 형성시키고 그 위에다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간 130번 필름 형성시킨 다음에 여기 가운데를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하는 이유가 홀을 뚫을 때 일부가 뜯긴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기판에 흠집이 발생하는 문제점이 생겼었는데, 이렇게 이중으로 필름 형성시킨 경우에는 그렇게 기판에 흠집이 발생하는 스크래치가 발생하는 거가 좀 이렇게 낮아졌다라는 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경이 다른 두 개의 홀을 갖고 있는 그 필름 이렇게 붙여서 하는 식각 방법은 점착제에 의한 잔사 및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동안 불량 생성을 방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켐트로닉스에서는 이러한 필름을 이용하는 그런 공법, 식각하는 공법에 관련해서 특허를 등록받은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리기판 관련해가지고 삼성전기가 협업한다고 알려져 있는 LPKF랑 켐트로닉스와 관련된 TGV 기술 관련해가지고 특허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그리고 관련해서 SKC에서도 유리기판과 관련된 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관련해서 협업하고 있는 회사들의 특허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